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옥천군 청성면 산 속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승면 면소재지가 가깝습니다. 이곳은 옥천군과 보은군의 경계에 있는 곳이죠. 그래서 면소재지에서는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선에서 한 팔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. 이 차선에서 이제 들어오다 보면 마을이 있어요. 좀 큰 마을이죠. 한 삼십여 호 되는 마을을 지나서 여기는 이제 마을하고는 좀 떨어져 있는 끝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생산관리지역으로 천구백이십일 제곱미터 오백팔십일 평입니다. 예, 농지 원부도 가능하고, 예, 이런 곳에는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농사 짓고 농막 하나 갖다 놓고 뭐 농사 짓고 이렇게 하기에 아주 좋은 땅인 것 같습니다. 매우 한가지고요. 지금 요 도로를 바라보면 서향이 되겠고요. 또 저쪽을 바라보면 남향도 가능합니다. 예, 남향이나 서향 다 가능한 토지고요. 이렇게 한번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산속에 진짜 저쪽에 보면은 다 주택이 하나 보이시네요. 거의 마을하고 조금 떨어져 있는, 예, 그런 곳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현재 이렇게 콩이 심겨져 있습니다. 예, 여기 또랑이 또 있어서 이렇게 하수나 정화조 빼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리고 이제 이거 보면은 군에서 이 공사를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강토로 다, 다 쌓고, 그래서 이제 또랑이 있으니까 농막을 놓더라도 이제 정화조와 하수구 빼기가 아주 좋은 곳이죠.
네, 보강토를 다 쌓아놨습니다. 네,
이렇게 되면은.
네, 예.
네.
그리고 여기도 뭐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튼튼해 보이고 넓고, 그렇죠?
예. 예, 넓고.
예, 그래서 진입도 좋네요.
예.
예.
예, 여기서 차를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.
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러 오시면은 이곳에서 이렇게 차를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아마 이제 여기 이게 지금 도로로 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아마 저쪽으로 가는 도로 같아요.
예. 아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예. 그래서 옆에 땅하고 또 경계가 되겠고요.
예.
그렇죠?
예.
도로.
예, 지적도상에는 이게 뭐 이렇게 나와 있진 않은 것 같은데, 예, 그래서 내 땅이 조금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음. 예, 예. 들어갈 수. 예.
그래서 이런 거는 마을에서 시골 살면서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, 그 정도는. 예.
일로 지나가는 거 조금이니까 많이 아니고.
그렇죠. 예, 예. 네.
그래서 이쪽 콩밭이죠, 그죠?
네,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밭이 되겠습니다. 아주 저 건너편에 산도 보이고 그야말로 시골 한적한 곳에 산속에 있는 밭입니다.
예, 지금 뭐
예.
저 안에를 좀 들어가고 싶은데 이 콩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 그냥 여기서 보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너무 <laughs> 예. 그리고 이따가 저기 위성으로 또 드론으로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
예. 면적은 오백팔십일 평이고요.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일단 크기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
여기가 이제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요런데 뭐 농막 하나 밑에다 놓고 시골 생활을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거져서, 예. 그렇죠. 시원한 곳에, 예. 예.
저 건너 집이 또 이렇게 보이고, 그죠?
예. 또 멋진 전원주택이 하나 보이고요.
<laughs>
예.
아주 조용한 곳이네요.
네. 옥천군 청성면에 있는 산속에 있는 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